원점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을 지나는 동경이 나타내는 이래 나오면, 자, 이게 마이너스 4고 이게 마이너스 3이에요. 자, 그래서 요놈의 동경을 나타내는 각도, 이 각도가 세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삼각함수 계산할 때는 직각삼각형이 나와야 돼서 이렇게 되면서 요 삼각형을 세타라고 보면 계산을 하면 맞아요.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여기는 전부 다 플러스고 사인만 플러스고 올사탄코 이렇게 배웠죠. 코사인만 플러스 요래 될 거예요. 그래서 요 각도는 3, 지금 3, 4분면이기 때문에 탄젠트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마이너스가 나올 겁니다. 왜? 자, 요거 마이너스 4고 요거 마이너스 3이고 얘는 5죠. 따라서 사인 세타는 자, 5분의 마이너스 3, 자, 음수 나오죠. 코사인 세타는 자, 5분의 마이너스 4. 자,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3이 되면서 4분의 3. 자, 이렇게 탄젠트는 양수가 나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을 볼 때 지금 사인 4분의 9파이 얘가 몇 사분면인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4분의 9는요, 9파이는 자, 4분의 8파이. 자, 그래서 지금 얘는 무슨 말이냐면 4분의 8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 즉 얘가 2파이죠. 한 바퀴 돌한 거다, 맞죠? 그러니까 그림상으로 보면은 자, 얘가 한 바퀴 돌고 4분의 파이란 소리입니다. 그러면 얘는 그냥 4분의 파이 계산하면 되겠죠. 45도. 따라서 사인 4분의 파이는 자, 2분의 루트 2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3분의 14파이 요래 되는 거지. 자, 3분의 14파이는 지금 두 바퀴 도는 게 6파이거든요. 지금 얘는. 그러니까 3분의 6파이가 두 번 되면 3분의 12 이래 놓고 3분의 4. 자, 3분의 12 그래 놓고 얘가 3분의 2파이 요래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이게 한 바퀴잖아요. 맞죠? 그래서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요렇게 3분의 2파이만큼 갔대요. 자, 그러면 얘는 2사분면의 각도죠. 그러면 우리는 계산은 요 각도로 계산합니다. 그래서 자, 3분의 파이 예각이 나오도록 이 각도로 계산하는 거죠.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따라서 코사인 3분의 파이는 지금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이기 때문에 자, 3분의 파이는 60도. 맞죠? 자, 따라서 코사인의 3분의 14파이는 뭐하고 같으냐면 지금 3분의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3분의 파이하고 같아요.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1, 이게 많이 나와야 된다 이 말이죠. 코사인 3분의 파이는 60도가 되면서 2분의 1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탄젠트 지금 마이너스 4분의 9파이가 뭔지를 보자 이 말이지. 자, 마이너스 4분의 8파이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무슨 말이냐면 거꾸로 돈다, 맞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다시 4분의 파이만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결국은 4분의 파이 계산하면 되죠. 그런데 자, 올, 사, 탄, 코, 코사인만 플러스이기 때문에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9파이는 뭐하고 같으냐면 마이너스 탄젠트 4분의 파이하고 같습니다. 따라서 자, 마이너스 1이 답이 되겠죠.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예. 이 문제는 쉽죠. 원점. 자, 12, 마이너스 5, 12, 마이너스 5, 요 점에 대해서 동경 이룬다. 그래서 요 각도를 이룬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X축에 가까운 요 각도 계산하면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10이고 얘는 마이너스 5고 얘는 13이 되죠. 따라서 사인 세타는 자, 13분의 마이너스 5, 여기는 코사인만 플러스가 나올 겁니다. 얘는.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자, 13분의 12가 되고, 자, 탄젠트 세타는 자, 12분의 마이너스 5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거에 좀 익숙치가 않아서 힘들죠. 우리 무조건 얘는 지금 도로 나타내 있으니까 자, 360도 이거를 잘 해줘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첫 번째가 자, 675입니다. 675는 360도에다가 자, 315도 요렇게 된 거지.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4사분면 각도죠. 그래서 한 바퀴 돌고 이만큼, 이게 315도다 이래 되는 거죠 지금. 자, 그러면은 얘가 몇 도가 더 뒤로 요 각도 읽으면 된다고 했다, 맞죠? 360도에서 15도를 빼니까 45도 요래 되는 거지. 따라서 지금 사인의 675도는요 마이너스 사인의, 이건 코사인만 플러스이기 때문에 45도하고 같죠. 그래서 얘는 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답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자, 마이너스 510도를 계산해 보자 이 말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360도에다가 자, 마이너스 자, 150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지금 거꾸로 한 바퀴 돈 데다가 자, 150도 요만큼, 아, 얘는 이게 마이너스 150도가 되지. 그래서 얘는 3, 4분면 각도고 우리는 30도 읽어주면 된다, 맞죠? 따라서 자, 여기는 얼사 탄젠트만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코사인의 마이너스 510도는 자, 마이너스 코사인 30도 계산하는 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코사인 30도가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6분의 17파이죠. 자, 6분의 17파이. 한 바퀴는 6분의 12가 한 바퀴지. 그래서 6분의 12파이. 자, 이게 2파이니까 한 바퀴에서 자, 6분의 5파이 요래 되는 거네. 6분의 5파이. 파이가 반 바퀴니까. 자, 얘는 한 바퀴 돌고, 자, 얘 6분의 5파이만큼 갔다 이 말이죠. 그러면 부족한 게 6분의 파이입니다. 그래서 얘는 2사분면의 각도죠. 2사분면의 각도. 자, 그래서 자, 올 사인만 플러스죠. 따라서 자, 탄젠트 자, 6분의 17파이는 마이너스 탄젠트 6분의 파이. 얘는 30도니까 자, 마이너스 탄젠트 지금 마이너스 그 다음에 6분의 파이, 그래서 30도 루트 3분의 1인데 지금 얘는 오타가 났네요. 이거를 확인을, 이게 사인을 물어보네요. 사인 6분의 17파이를 물어봅니다. 그럼 뭐 사인도 사인 6분의 17파이는 자, 사인은 플러스다 맞죠? 그래서 사인 6분의 파이하고 같고, 그래서 답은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4번. 자, 탄젠트 자, 3분의 20 얘인데 3분의 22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는 자, 계산이 6파이가 맞죠? 3분의 6파이가 한 바퀴죠. 그래서 얘가 3개 18이 되고 얘가 3분의 4파이 요래 되는 거죠. 따라서 얘는 3분의 4는 3분의 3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요래 되잖아요. 따라서 얘는 세 바퀴를 돌고 다시 한 바퀴를 반 바퀴를 갔다가 요렇게 3분의 파이만큼 더 간 각도를 말하는 거지. 알겠죠? 따라서 자, 탄젠트 자, 3분의 22파이는 자, 탄젠트 3분의 파이하고 같아요. 3분의 파이는 60도니까 루트 3 답이 되겠죠.